빨대구멍 토론이요? 빨대구멍은 두 개예요. 왜냐면은 길잖아. 좀 짧으면 하나라고 인정하겠는데 너무 길어서 두 개예요. 왜냐면 양쪽에 손가락 하나씩 넣을 수 있잖아요. 그럼 두 개 아니야? 연결된 거니까 하나라고요? 이렇게 손가락 하나씩 넣을 수 있죠. 오줌구멍도 두 개냐고요? 전 짧아서 하나예요. <laughs> 난 많이 기니까 세 개로 할게. <laughs> 전 짧은데요? 아니, 그러니까 내가 구멍으로 보는 거는 손가락을 넣었을 때 어, 손가락 기준으로 해요, 저는. 근데 그 어? 오줌 구멍, 요도, 요도는 그 뒤에서 손가락을 못 넣잖아. 그러니까 하나예요. 엉덩이는 한 개입니까? 두 개입니까? 한 개입니다. 오줌구멍에 손가락을? 아니, 오줌구멍 그거 넣잖아. 소변줄. <laughs> 엉덩이는 짱갈래지. 엉덩이에 짱갈래를 달아요? 예? 이거 말 아니야? 이거 맞아? 뭔 소리냐고요? 모르겠는데요? 가운데 고리요? 아, 나 정지당할 것 같은데. 리본도 달아줘야겠다. 팝콘 방송 해달라고요? 근데 엉덩이의 완성은 가운데 항문이기 때문에 한, 그 두덩이가 한 개 아닐까요? 전 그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엉덩이는 한 개예요. 미드는 두 개인가요? 한 개인가요? 미드는 두 개죠. 왜냐면 이제 니볼이 두 개잖아. 니볼도 두 개, 덩어리도 두 개. 그러니까 두 개. 이론은 지루합니다. 저보고 보여달라고요? 까봐! <laughs> 아, 슈발, 그래서 팝콘티비 틀라는 거였어? 아, 진짜! 너네가 먼저 까!